안녕하세요. 선목교회 성도님들 청년부 담당 최진우 전도사입니다. 오늘 큐티 제목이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파수꾼의 사전적 의미는 경계하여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 우리의 가족과 교회의 식구들을 위험으로부터 경계하여 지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에스겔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일깨우고 또 우리의 이웃들도 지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2021년 10월 12일 화요일 큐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적 파수꾼으로 세워주심 감사합니다. 늘 깨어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먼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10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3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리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네, 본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자면 하나님은 에스겔을 말씀을 전하는 파수꾼으로 부르셔서 그에게 파수꾼의 직무와 그에 따른 책임을 말씀하십니다. 그의 사명은 위험에 처한 백성에게 나팔을 불어 경고하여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주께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도 돌이켜 회개하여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나님을 대신해 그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제 좀 더 자세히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라고 나옵니다. 에스겔의 예언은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자기의 인간적 사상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들의 말은 이렇게 신적 권위 있는 말씀입니다. 2절에서 5절의 말씀은 죄인들이 파수꾼의 경고하는 말을 듣고도 회개치 아니하면 멸망하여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파수꾼의 책임도 중대하지만 죄인의 자신들의 그 책임도 중대합니다.
6절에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는 부분은 파수꾼이 죄인에게 경고치 않았으므로 죄인이 망하면 그 죄책이 파수꾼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전쟁 때에 적군이 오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불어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하는 자입니다. 만일 파수꾼이 적군이 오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면 그 자신이 책임을 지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파수꾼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사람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원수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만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며 죄악이 무엇임을 압니다. 7절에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 말씀을 전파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표한 자이니만큼 하나님과 함께할 만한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그 자격은 바로 겸손입니다. 자, 다음은 적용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적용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이 시대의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사람들은 심판과 재앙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기에 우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그럼에도 파수꾼의 사명을 다해야 하는 것은 경고하지 않으면 나도 죽고 가정도 죽고 이웃도 죽고 나라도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파수꾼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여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해야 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우리 한번 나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적용할 부분은 파수꾼은 칼이 땅에 임한 것처럼 급박한 심판이 임했을 때 즉각 경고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 앞에 칼이 땅에 임한 것과 같은 현상을 보고 그냥 지나치십니까? 아니면 그것을 경고의 신호로 보고 주위 사람들에게 회개하기를 권하고 계십니까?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묵상 간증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묵상 간증은 페이지 223쪽에 막내 파수꾼의 나팔소리라는 진미경 씨의 글입니다.
육남매의 막내인 저는 어린 시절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따라 종종 절에 갔습니다. 모범생이던 언니 오빠들 중에서는 어느 누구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기독교 대학을 다니던 제게 예배는 그저 익숙한 행위일 뿐이었고 학창시절에 만난 지금의 남편과 결혼할 때야 비로소 시댁이 기독교 집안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가 믿는 집안으로 시집을 간 것은 하나님이 만세전에 저를 택하여 파수꾼으로 삼고자 계획하신 일임을 많은 고난을 겪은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학벌과 직장, 성품까지 두루 갖춘 남편과 행복을 꿈꾸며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이를 낳고 보니 지적 장애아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남편은 시어머니와 정신적, 물리적으로 밀착되어 제가 끼어들 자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은 돈은 쓸수록 생긴다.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고 외치며 빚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을 기쁨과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저는 큰아이의 장애를 고쳐보려고 치료와 교육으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편의 사교 모임에 늘 아이들과 함께 참석해야 했는데 열등감에 빠져 저의 자존감은 끝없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환경만 바라보다가 살 소망을 찾지 못해 매일 밤 죽기를 청하며 잠들었지만 눈을 뜨면 여전히 돌봐야 하는 아이 때문에 죽을 수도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도 바뀌지 않는 환경에 공고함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큐티책을 사서 어설프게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 기독교 방송을 보다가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되어 지체들과 말씀으로 삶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죽음으로 현실을 피하고 싶어 하는 저의 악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이 생기니 환경이 변하지 않아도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의 고난에 관심조차 없는 친정 식구들이 미워서 그들의 구원에 무관심했던 저의 죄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친정 식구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차일피일 미루는 제게 오늘 하나님은 나팔을 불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큰 고난이 없는 그들에게 말씀이 들리지 않을 것이라며 핑계대고 있던 제 마음을 꼭 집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파수꾼 삼은 내가 경고의 나팔을 불지 않아서 그들이 죄 중에 죽게 된다면 그 죄를 내 손에게서 찾겠다고 하시는 말씀이 제 귀에 나팔 소리처럼 들립니다. 여러 고난으로 저를 만나주시고 파수꾼으로 삼아 친정가족의 구원을 위한 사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더 이상 복음 전하기를 미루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적용하셨습니다.
친정 식구들이 있는 SNS 가족 대화방에 말씀이 담긴 글을 조금씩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친정 식구들과의 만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말씀으로 살아난 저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큐티 방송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지 않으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파수꾼의 임무를 소홀히 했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제가 먼저 저의 죄를 보고 경고의 말씀과 복음을 잘 전하는 파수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자 늘 말씀과 기도로 망을 보고 깨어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